네, 오늘 김동 다이어맨입니다. 네, 저 오늘 소개할 거는요. 조, 저, 제가 아는 동생 조한이라는 아이랑요. 그 초코랑 친해진 조한입니다. 네, 제가 조한이고요. 저는 애들 외국인처럼 생겼지만 외국인이 아니고 그, 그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그 아빠가 그 아, 아빠랑 엄마가 그 외국인이라서 저렇게 생긴 겁니다. 한국어는 엄청 잘하고요. 네, 제가 오늘 샀습니다. 요괴워치 메달을 샀는데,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걸린 거는 앙꽁짝 이 조용히 하고 이십, 이십사 번인가?
그리고 모카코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니네. 그 다음에 목가본입니다. 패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 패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게 이만큼 무리성이랑 인기마우스, 마우스, 누스, 다라견, 깔마 어문, 깔마 어문 없고요. 여기에 뭐 있는지 알아요? 삐끼공주, 블랙이모기, 해피드래곤, 요괴검사 뻥이요. 황청대 장군은 없고요. 흑룡기 있고요. 칭룡 있고요. 요괴마검사 있고요. 목자요 없고, 토판형 없고, 사판형 있고, 배드냥 없고, 트로복치 있고, 구미 있고, 가시냥 있고, 가시냥, 토판, 앙, 앙중아 없고요. 사자경 있고, 타올라형 있고, 이목이 있고, 로봇냥 없고, 공복영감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형도 있고요. 네, 요괴 메달이었습니다. 저 요괴워치 시계를 사면은요, 소리는 들어줄 것 있습니다. 저 그리고 프린트가 되면요, 여기 요괴워치 뒤에 코드 있잖아요. 그걸 프린트 해가지고 붙여서 어떤 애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요, 붙여가서 정품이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킹 다이어맨이었습니다. 다이어맨은 아이언맨에서 딴 겁니다. 아이언맨에서 다이아몬드로 된 것이라고 아이언맨인 게 아니라 그냥 인터넷에서 아이언맨 쳤다가 나와서 그냥 그 이름으로 했어요. 조회.
안녕하십니까. 저랑 친해진 초코입니다.
다시.
구독하시고 많이 누르세요. 아니, 구독하시고 친해진 초코입니다. 그, 에, 누르세요. 구독하고 많이 좋아요 누르세요.
아이고, 잘했다. 네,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